여러분 안녕, Yunie's Life의 유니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혹시 영국 워홀을 오시나요? 제가 맨 처음 영국 워홀 왔을 때를 생각해보면 해야 하는 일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를 좀 늦게 하거나 굳이 바로 안 해도 되는데 막 시간 써가지고 초기에 막 다 해버리고 이런 좀 순서를 뒤죽박죽하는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공항에서 해야 할 일, 첫날 해야 할 일, 첫째 주에 해야 할 일, 첫 달에 해야 할 일 이렇게 딱딱딱 정리를 해봤습니다. 그럼 바로 히드로 공항에 딱 도착했을 때 해야 할 일부터 알아볼게요. Day one이죠. 첫 번째, 임시 숙소로 가는 루트를 미리 알아보셔야 되는데 사실 이거는 이미 한국에 있을 때 임시 숙소가 정해지면 바로 구글맵으로 검색해서 알아볼 수 있긴 한데 영국 런던은 기차가 취소가 되거나 뭐 버스 시간이 바뀌거나 이런 게 굉장히 잦기 때문에 당일에 알아보는 거랑 옛날에 알아보는 거랑 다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딱 히드로 공항 도착했을 때 그 임시 숙소 가는 루트를 알아보는 걸 추천하는데 꿀팁 하나 드리자면 구글맵 검색할 때 휠체어 가능 루트를 설정을 할 수 있어요. 이거를 검색을 하시면 계단이 없는 루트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무거운 캐리어 두세 개 들고 낑낑 계단 오르는 거 생각하면 진짜 아찔하죠? 약간 돌아갈 수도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확실히 이 휠체어 루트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심인데 한국에서 유심을 미리 신청해서 가져오는 경우에는 유심이 잘 되는지 공항에서 체크를 해보는 게 좋아요. 유심이 이제 잘 된다면 공항에서 임시 숙소로 가는 길에 이렇게 인터넷을 하면서 좀 편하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좋고, 아니면 공항에 유심 자판기가 있어요. 그 유심 자판기에서 유심을 사셔도 됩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게 이제 기프가프인데 무료로 이게 전 세계로 심카드를 보내줘요. 그래서 진짜 공항 도착해서 그 심만 활성화를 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진짜 편하기 때문에 제가 밑에 링크 달아놓을게요. 혹시 한국에서 좀 유심을 미리 가져오는 게 정신 건강이 편하겠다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사실 영국 유심의 결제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Pay as you go, 선불 교통카드처럼 비용을 먼저 선결제해서 사용하고 나중에 다시 필요한 만큼 충전을 해서 사용하는 요금 방식이 있고, 일정 기간을 약정을 해서 월 정액제 Pay monthly로 내는 게 있어요. 이제 영국 워홀을 왔으면 영국에서 일 년 이상 최대 이 년까지 장기 거주를 생각하고 오시는 거기 때문에 월 정액제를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 뭐 그거는 당장 공항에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기 때문에 우선 공항에서는 급하시면 Pay as you go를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나중에 유심을 월 정액제로 바꾸는 것도 방법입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, 공항에서 할 일, 오이스터 카드 만들기. 이 오이스터 카드는 이제 한국의 티머니 같은 건데 런던의 모든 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교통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현금으로 티켓을 사는 것보다 싸고 이 히드로 공항에 언더그라운드가 있거든요. 지하철인데 여기 가면 오이스터 자판기가 있어요. 네, 요렇게 생겼거든요. 요렇게 생긴 거에서 이제 카드를 사면 되는데 이 기계 위에 오이스터 Buy top up 이라고 적혀 있는 거는 이제 사고 충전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. 이 오이스터를 사는 방법은 간단한데 우선 기계에 Get New Cards 라는 게 있어요. 그거 누르시고 Top up Pay as you go를 누르시면 됩니다. 이 Pay as you go 아까 말씀드렸죠? 미리 충전해서 이용하는 방식이에요. 그 다음에 금액을 쓰면 되는데 처음에는 뭐 한 삼십 파운드에서 뭐 오십 파운드 이렇게 넣어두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card deposit 한 칠 파운드 정도 할 거예요, 요즘에는. 그래서 그것까지 결제를 엑스트라로 해서 이 충전 금액과 deposit을 총 포함한 총 결제 금액이 나옵니다. 이 금액은 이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카드, 한국 카드 가지고 올 거죠, 하나쯤은. 어, 그걸로 결제를 하거나 아니면 현금이 있으시면 현금 받는 머신이면 현금으로 결제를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히드로 공항에서 할 일은 끝났어요. Day one은 끝났어요. Day two, 임시 숙소에서 할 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여러분 진짜 중요해요. 오자마자 여러분 혹시 지금 막 런던 돌아다닐 생각에 막 들떠 있나요? 막 구경하고 싶고 뭐 런던 브릿지, 타워 브릿지 가고 싶고 그렇죠? 하지만 아니에요. 임시 숙소는 주로 에어비앤비, 뭐 호텔, 호스텔, 한인민박 이런 데를 주로 가실 텐데 일 박에 약 십만 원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주일이면 백사십만 원. 이게 삼 주가 되잖아요. 이백십만 원이에요. 임시 숙소 굉장히 비싸죠. <laughs> 그래서 어, 여러분의 목표는 풍경 구경, 랜드마크 구경이 아니라 이 임시 숙소를 벗어나는 게 여러분의 목표여야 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영국 필수 어플 다운받기인데요. 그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 가시면 국가를 변경할 수 있어요. 그거를 또 United Kingdom으로 변경을 하시고 현지에서 필요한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Londoner라면 꼭 있어야 할 앱 리스트 알려드릴게요. 우선 음식 어플, 배달 어플 두 개가 있는데 Deliveroo, Uber Eats 이 두 개가 가장 큰 거고요. 그 다음에 교통편은 구글 맵, Citymapper 이게 이제 영국에서 쓰는 대표적인 지도 앱입니다. 티에프엘 Go, 티에프엘이라는 게 Transport for London 이란 뜻인데 런던의 버스나 이제 지하철들의 운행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여러분이 오이스터 카드 샀잖아요. 그 오이스터 카드를 등록을 할 수 있어요. 내가 충전한 돈이 얼마나 남았나 이런 것도 확인할 수 있거든요. 택시 어플은 두 개가 유명한데 우버, Bolt 이 두 개로 런던 엔간한 곳은 다 갈 수 있고, 마지막으로 돈 관련된 어플이 몇 개 있는데 구글페이, 영국에서 구글페이 쓸 수 있는 거 아세요? 삼성 핸드폰만 있으면 삼성페이 대신 구글페이로 결제가 가능하고 뭐 혹시 애플이 있으시면 애플페이 가능하니까 뭐 애플페이 사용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Currency라는 게 있는데 이게 환율 일일이 검색하기 귀찮을 때 쓰면 좋은 앱이에요. 저는 외국에 살면서부터 계속 쓰고 있는데 파운드에서 한화, 뭐 한화에서 달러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빠르게 환율을 계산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추천을 드리고, 마지막으로 몬조라는 게 있어요. 영국 번호와 영국 주소만 있으면 쉽게 계좌를 열 수 있는 온라인 뱅크인데 워홀러가 초기에 만들기에 진짜 안성맞춤인 카드예요. 이 어플로 계좌를 신청한 다음에 일주일 이내로 플라스틱 카드가 이제 배달이 돼요. 우편으로. 대부분의 사람들이 한 사 일 정도 되면 우편을 다 받는다고는 하더라고요.
근데 불안하니까 어, 조금 여유롭게 한 십 일 정도 이렇게 좀 남겨놓고 신청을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 제가 먼저 친구 추천 링크 아래에다 달아놨거든요. 그럼 여러분 오 파운드 공짜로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아래 링크 사용하셔서 먼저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자, 그 다음 하이라이트. 이제 집을 구하셔야죠. 한 첫 이 주, 첫 삼 주 이 기간은 여러분이 오래 살 집을 찾는 거예요. 그게 여러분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. 이제 워홀 비자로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flat share에 사실 텐데 집에 방이 여러 개가 있고 여기서 방 하나만 빌리고 화장실과 주방은 공유하는 형태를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쉐어하우스 같은 느낌인데 집값이 비싼 런던에서는 진짜 진짜 흔한 방식이에요. 방 구하기는 사실 세 가지 요소입니다. 가격이 저렴한가? 집의 컨디션이 좋은가? 위치가 괜찮은가? 이 세 개를 다 만족시키는 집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가격이 저렴하면 위치를 포기하거나 어쩔 수 없어요. 이 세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이제 집을 구하러 들어가야지 여러분이 스트레스를 좀 덜 받으실 겁니다. 참고로 여러분이 직업이 없으면 육 개월치 렌트비를 미리 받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렌트비가 백만 원이면 육백만 원을 미리 받는 거죠. 육 개월치를. 다 그런 건 아니고 그런 경우가 가끔 있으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빈 방은 어디서 찾아야 되냐면 Spare Room, Gumtree, Rightmove, 페이스북 그룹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좋은 집은 금방 나가기 때문에 어, 마음에 드는 집을 발견하면 아주 빠르게 연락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제가 아주 옛날에 이 런던에서 집 구하기라는 영상을 파트 일, 파트 이로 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업로드한 게 있어요. 자세한 내용은 어, 그거를 봐주시면 되는데 오늘은 간단하게만 얘기해보자면 landlord에게 내 성별, 뭐 직업 이런 기본 정보를 보내고 viewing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이 viewing이 이제 집 보러 가는 거예요. 최대한 빨리 잡아달라 이렇게 좀 어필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bill이 포함인지 아닌지, bills. 이게 이제 뭐냐면 뭐 가스비, 뭐 수도세 이런 거가 bill이거든요. Flat share는 아마 대부분 bill 포함이에요. bills included 라고 적혀 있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거 확인하시고 뭐 방과 화장실이 총 몇 개인지 이걸로 보면 대충 화장실 하나를 몇 명이 share하는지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거, 이 가격이 피엠이 있고 피더블유가 있어요. 피엠은 per month, 그러니까 한 달에 얼마 내는지고 피더블유는 per week, 그러니까 한 주에 얼마씩 내는 거냐 <laughs> 거든요. 그래서 갑자기 어, 렌트비가 너무 저렴해 보여. 어, 이거 되게 저렴하다라고 봤을 때는 대부분 피엠이 아니라 피더블유이기 때문에 그거 확인하시고 이 피더블유를 어떻게 한 달치로 계산하냐라고 했을 때 곱하기 사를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이 피더블유를 곱하기 오십이를 하시고 나누기 십이를 하시면 됩니다. 일 년이 오십이 주가 있고 그걸 십이 개월로 나눈 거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집을 구했다고 칩시다. 와, <laughs> 여기까지 왔으면 다 왔어요. 여러분 다 했어요. 집 구한 뒤 할 일. 첫 번째, 엔아이 넘버 신청하기입니다. 엔아이 넘버 신청은 온라인으로 받고 있는데 제가 또 아래에 영국 정부 링크 이제 남겨놓을게요. 거기에서 이제 apply 버튼 누르고 이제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이 엔아이 넘버가 뭐냐면 영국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넘버예요. 그래서 이게 없으면 영국에서 일을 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, 미리 받아 놓으셔야 되고 그 엔아이 넘버를 받기까지가 최대 사 주에서 팔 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해요. 몬조는 뭐 삼, 사 일 만에 배달이 바로 왔지만 엔아이 넘버는 사 주에서 팔 주까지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장기 숙소를 잡자마자 바로 신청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온라인 신청은 생각보다 간단해서 한 십 분 정도면 끝낼 수 있어요. 뭐 본인의 개인정보, 입국 날짜, 영국에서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, 영국 주소, 뭐 그 주소로 포스트를 받을 수 있는지 등등 물어보고 여러분이 이제 여권을 옆에 또 이렇게 두고 셀카를 하나 찍어야 돼요. <laughs> 이게 여권이라 해볼게요. 네, 여권이랑 같이 이렇게 셀카를 이렇게 딱 찍어서 이렇게 <laughs> 올리면 신청은 끝이 납니다. 생각보다 간단해요. 여기까지 완료하셨으면 이제 초기 정착은 다 끝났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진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. 마지막 팁을 드리자면 이제 온라인 뱅킹인 몬조 말고 영국 메이저 은행에서 계좌를 하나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저는 나트웨스트 계좌를 만들었는데 이 계좌는 제가 이제 월급을 받는 계좌로 사용하고 있고 몬조는 이제 실생활에서 쓰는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뭐 카드를 잃어버리거나 카드가 뭐 정지가 되었을 때 여분의 은행이 하나 더 있는 게 좋으니까 추천을 드리고 뭐 어떤 은행을 하셔도 뭐 큰 상관없습니다. 사 대 은행 중에 여러분이 하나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대부분 홈페이지에 이제 How to open a bank account 이런 게 있어요. 그거 들어가셔서 뭐 옆에 번역기 하나 두고 <laughs> 어, 파파고랑 같이 이제 계좌를 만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<laughs> 여러분의 첫 정착 다 끝났습니다. 이제 이것만 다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일을 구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이제 끝이에요. 끝. 일만 구하면 되는데 집을 알아보면서 구직을 하셔도 되긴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집이 어느 정도 안정이 돼야지 구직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뭐 면접 볼 때 집 주소 같은 거 넣어야 되거든요. 근데 <laughs> 호텔 넣는 건 좀 그렇잖아요. 뭐 생각보다 집 구하는 게 좀 치열하기 때문에 그냥 빨리 집 구하기에만 좀 저는 몰빵을 해가지고 구하고 일은 나중에 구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 어, 좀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질문 혹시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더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알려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